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 절대 쫄지 마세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
제가 최근에 성교육 방송을 좀 했어요. 그거에 대해서 얘 이상해졌다, 성교육의 신이 됐냐, 뭐 이런 반응들이 있어요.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릴게요. 여러분, 공신이 교육봉사 동아리로 시작된 건 알고 계시죠? 제가 저소득층 학생들 가르치는 일 10년을 넘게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절대 용납하지 못하는 게 있어요. 남학생은 오토바이 타는 거, 그리고 여학생은 피임 안 하는 거, 그래서 원치 않게 출산하게 되는 거. 뭐 이거는 남녀 모두가 해당되죠. 일단 오토바이 멀쩡히 타는 못 봤어요. 진짜 불구가 되거나 어디 하나는 반드시 작살나요. 그리고 여학생은 한순간의 실수 때문에 낙태를 하거나 뭐 출산까지 하는 경우, 출산만큼 뭐 축복받을 일도 세상에 없지만 그게 꼭 행복만 가져다 주진 않아요. 그걸로 끝이에요. 공부고 도전이고 끝이라고요. 안 그래도 지금 상황이 시궁창인데 애 아빠도 몰라가지고 지금 유전자 검사한다고 난리를 치질 않나. 근데 애 분유값 벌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고작 할 수 있는 건 뭐 알바, 그러다 돈이 없어, 성매매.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? 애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그냥 잠수 타고 그래요. 이 애기는 무슨 죄입니까? 그러니까 여학생들이 하는 실수 중에 이것만큼 안쓰러운 것도 거의 없어요. 물론 제가 지금 극단적인 상황을 말씀드리긴 했어요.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성교육 이야기하는 게 제 성격상 진짜 쑥스러운데 참고 하는 거예요. 뭐 할 컨텐츠가 없어서 하는 건 아니에요. 제가 지금 뭐 영단어, 영문법, 뭐 책 방송도 해야 되는 게 지금 수백 건인데, 아니 뭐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광고비 뭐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이런 거 올리면 <laughs> 대부분 성적 표현으로 부족한 영상이 돼요. 그러니까 지금 학교에서도 안 해, 집에서도 안 해, 야동밖에 볼 게 없어요. 최근에 미투가 사회적인 이슈였잖아요. 성교육이란 게 어떻게 이성에게 다가가야 되는지, 어떻게 상대방을 존중해야 되는지, 자기를 사랑하는 법, 이런 것들이 다 성교육인데, 성교육이 성기교육이 아니에요. 그건 일부일 뿐이죠. 근데 미투가 그렇게 이슈가 됐지만 성교육이 바뀐 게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 TV나 유튜브 하면서 진짜 말도 안 되는 막 성적인 비하부터 남녀 차별, 잘못된 성지식, 그런 충격을 한두 번 받은 게 아니에요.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. 저는 인간 강사가 아니에요. 뭐 영어 강의 죽어라 찍고 뭐 단어장 운 좋게 모든 서점에서 뭐 1위를 하고 있고 그렇지만, 제 꿈은 빈부와 지역에 상관없이 모든 학생들에게 이 멘토를 만들어준다. 저는 선생님이 아니에요. 그렇다고 뭐 대단한 멘토는 아니지만 공부법이랑 영어 강의만 하는 게 멘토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취직하는 법일 수도 있고 군대생을 잘하는 법일 수도 있고, 성에 대해서 말해주는 게 제가 잘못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저 사실 굉장히 부끄러운데 여러분들 위해서라도 부끄럽지만 부끄러워하고 싶지 않아요. 그리고 부탁 하나 드리고 싶은 건, 영상 자체는 <laughs> 사실 별 내용 없어요. 야한 것도 없어요. 근데 보면서 자꾸 이상한 상상을 하니까 <laughs> 당연히 제가 변태처럼 보이죠. 저는 성태인데.
Q E 신나죠? 있어요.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.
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.
할 수 있다! 똥, 혼자가 아니다! 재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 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넣어요. 부시지 마세요. 비싼 모니터. 과자. 변태냐고요? 사랑합니다. 안녕. 수고 많았어요.